I think about you and I think about you. Good morning everyone. 새벽 6시야. 음악 중심 녹화를 끝내고 빠른 퇴근을 합니다. 혹시 네, 여러분 저 지금 뭐 하냐면요. 이상한 거 아니고요. 제가 지금 방금 그 음악 중심 사전 녹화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근데 그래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쉬고 이따 생방송 때 다시 올 건데 그 캐럿분들이랑 그 오늘 그 공연 뭐냐 그 녹화에 오신 캐럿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다가 너무 뭔가 마이크가 좀 시끄럽기도 하고 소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잠깐이나마 집에 가는 동안 얼굴을 못 보죠 저는. <laughs> 그냥 잠깐 이렇게 켰습니다. 새벽에 퇴근해서 나나민박 보면서 밥 먹는구나. <gasps> 아이고, 이제 빨리 자야지. 5시 반이면. 혹시 여러분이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키면 핸드폰에 띵 하고 알람이 오나요? 소리로? 그렇진 않나? 그렇다면 내가 지금 누군가를 깨웠을 수도 있는 거잖아. 헬스클럽 재밌게 봤나요? 헬스클럽 저는 아직 못 봤는데 저도 오늘 좀 자고 나와서 이따가 이동할 때 좀 볼까 합니다. 괜찮았어요? 영국에 계신 캐럿분은 이제 샤워를 할 예정이라고 하십니다. 굿모닝인가요? 아, 소리로는 안 온다고 알람이? 민규야 노래 들어봤어? 아직 일 중이신 분은 어느 나라에 계세요 지금? 라이브를 처음 참여합니다. 인사받을 수 있을까요? 안녕, 반가워요. 잘헬. 이제 술 먹고 잘게요. 안녕. 어우, 잘 자요. <laughs> 늦게까지 먹었네요. 이제 자려고 했구나.
민규 얼굴은 안 부어? 제가 진짜 부은 거 한번 보여줄게 나중에. 전 지금 헬스클럽 보고 아빠가 잡은 회로 물회 먹고 음악 중심 산옥을 봤다고? 지금 왔다 갔구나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귀 어디 뚫을까? 어디가 좋을까? <laughs> 오늘도 까만 티셔츠냐고? 오케이. 민규야 몇 시에 일어나는지 모르지만 난 4시 30분에 일어났구나. 2시간, 1시간 전? 나는 안 잤어 아직. 이제 들어가서 잘 겁니다. 나나민박 나도 생방송으로 원효이랑 같이 봤는데 나는 그냥 그거를 보지 말고 위버스로 볼 걸 그랬나 봐. 한 번에. 이렇게 애매하게 한 반 정도 본 상태에서 확장판을 보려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르헨티나에 와주세요 라고 하시는 아르헨티나의 캐럿분이 계시네요. 진짜 너무 가고 싶다. 진짜로. 국어 4점 어떻게 생각해요? 쉽지 않은 점수라고 생각합니다. 대단합니다. 위버스 버전은 못 봤어. 오늘 점 찍었다? 다 치워졌네. 위버스 버전 나도 사야지. 나 사. 오늘 아침 7시까지 일이 있다고? 어이구. 제주도는요, 헬스클럽에 대한 TMI. 저도 헬스클럽 봐야겠지만, 그리고 방송에서도 말 아마 했는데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모르겠는데, 그게 아마 촬영 시간이 오후 1시였어요. 근데 나는 헬스클럽 촬영이 그렇게 빠른지 몰랐고, 어쨌든 그날 제가 아마 녹화가 있는 날이어서 그 제 시간 맞춰가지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른 시간 해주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나는 그거를 모르고 어쨌든 맞춰주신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저녁, 그걸 모르고 저녁에 술을 한 잔 먹는 컨텐츠면 너무 헤비하지 않은 회를 먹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건데 일어나자마자 회를 먹은 거야. 그게 조금 민규의 솔로곡을 듣는 중 너가 왔다. 유겸이의 댄스 챌린지, 유겸이랑 썬더 챌린지, 유겸이랑도 얘기를 했고 최근에 정국이도 이제 곧 제대를 하기 때문에 그 친구도 한번 제가 또 오랜만에 저녁 기념으로 제대라고 하나요? 저녁. 어쨌든 이제 군복무가 끝이 나니까 이제 한번. 나 오늘 여수가 이동만 5시간. 아이고 운전 조심해요. 너랑 배우랑 닮았다는 거 알아? 어떤 배우님 말씀하시는 거죠? 목소리가 낮고 깊은 남자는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다. 민규가 읽으면 안 잘게요. 아이고. 민규, 브라질 친구들이 민규 솔로 음악에 푹 빠져 있어요. 즐겨주세요, 여러분. 아이고, 5개월 만에 열심히 준비해서 취직을 했구나. 고생했네. 좀 이따 밥 먹고 잘 거야? 아니면 자고 나서 일어나서 밥 먹을 거야? 나는 안 먹고 녹화하고 그냥 푹 자고 일어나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촬영장 가니까 김치볶음밥이랑 닫으면 어두워지나? 아, 좀 어두워지는구나. 시끄럽진 않죠. 창문을 열면 좀 밝은데 닫으면 좀 어두워. 그 김치볶음밥이랑 오므라이스랑 제육덮밥이 있었는데 아, 뭘 먹으면 좋을까 하다가 일단은 오므라이스를 열었어. 하지만 오므라이스만 열 순 없잖아. 왜냐? 김치볶음밥이랑 제육도 먹고 싶거든. 그래서 옆에 있는 쿱스한테 형 김치볶음밥 까봐. 내 버논이한테 형 제육덮밥, 버논아 제육덮밥 까봐. 이래가지고 세 개를 뜯어갖고 내가 다 먹었어요. 물론 다 먹진 않았지만 많이 먹었어요. 예.
내 솔로곡이 나한테 일어나서 운동하라고 소리치는 것 같아. 일어나서 운동하라고 라기보다는 인생을 즐겨라 이런 느낌. 파리 패션 위크 비밀. 캐럿들은 shake it off라는 농담을 해요. 오케이, shake it off. 민규 살 빠졌어? 너 살 빠졌나? 자연광. 창문 다 열었어. 아침 해가 밝게 떴습니다, 여러분. 이 시간에 퇴근하는 이 느낌, 뭐랄까, 열심히 살고 있는 청춘 같달까요? 이 선선한 아침바람과 따스한 햇빛. 저는 그걸 생각보다 찬멀미는 안 해. 안 하고요. 우리 문신이 똑같아? 불꽃 문신, 불꽃 타투? 오늘 생일이신 분들 생일 축하하고, 시험 보시는 분들, 일하시는 분들 다 힘내시고, 그래도 토요일이니까 또 쉬시는 분들은 좋은 시간 보내면서 푹 쉬었으면 좋겠고, 다들 잘 쉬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저는 이만 거의 다 도착을 했기 때문에 자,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또 올게 곧. 최대한 많이 잠깐이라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. Good night. 잘 자. Good night. Have a nice day. What? Make sure you get some rest, 민규. Thank you. Mahal kita.
Have a good night. I love you. Bye bye.